동작구 육억대 단지, 지금이 마지막 기회. 최근 남성역 해머튼을 검색하시면 나오는 영상들입니다. 선생님은 이 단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사실 이 단지 요즘 문의와 방문이 모두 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한데요. 동작구 안에서 남성역 도보로 이 분 거리라는 입지이고 현재 기준으로도 남성역 일대에 여러 개발 이슈들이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 이유만 보고 접근하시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남성역 해머튼은 좋다, 나쁘다로 판단할 단지가 아니라 선생님의 기준에 따라 결론이 완전히 달라지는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기준에 맞는 분이라면 검토 대상이 될 수 있고 기준이 맞지 않는다면 지금은 과감히 지나가셔야 할 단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들어가라 말라를 말씀드리기보다 선생님께서 어떤 기준으로 이 단지를 보셔야 하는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본인 상황에 해당되는지 헷갈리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선생님 상황을 간단히 듣고 지금 기준에서 검토 대상인지 아닌지 삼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사실 조급하게 움직이시는 것도 공감을 합니다. 특히 방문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서울 초역세권에 내 집 마련하기는 더 어려워질 것이다. 사당동 일대가 개발 이슈가 많아서 집값은 더 오를 것이다. 여기 다음 차수는 더 비싸질 것 같다. 이런 불안감을 토로하시는데요. 솔직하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사당동 일대가 재개발과 신속통합기획, 남성역 역세권 개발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개발 사업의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진 상황에서 이 단지가 가격대도 매력적이다 보니까 덜컥 계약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계약하시고 올바른 선택인지 확인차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호재와 가격 그리고 부동산 상황들이 여길 계약하는데 절대 부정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저희도 이 부분은 지금 상황에서 분명 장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더 중요한 건 선생님 상황이 이 기준에 맞느냐입니다. 근데 기준이 뭐냐고요? 전화를 주시면 선생님의 상황에서 어떤 목적으로 접근을 하시는지, 보유기간을 어느 정도로 예상을 하시는지, 그 기간 동안 재무적인 위험은 없는지 등을 여쭤봅니다. 이게 저희의 기준인데요. 이 부분은 저희 쪽의 의견만 들어보셔도 충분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영상으로는 다양한 선생님의 모든 상황을 담을 수는 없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 기준 때문에 어떤 분께는 여기 남성역 해머튼을 검토를 권해드렸고 어떤 분께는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 분양권 검토를 권해드렸습니다. 특히 이 단지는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중장기 관점이 맞는 단지이고 약간의 재무적인 위험이 느껴지신다면 구축 단지를 알아보셔야 하는데요. 정리하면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남성역헤머튼 지금 상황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단지가 맞습니다. 하지만 좋다, 나쁘다로 판단해서는 안 되고 오로지 선생님의 기준에 따라 결정하셔야 하는 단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준도 결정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선생님의 상황에 결정해도 되는지 고민이 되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마청플 대표 번호로 연락 주셔서 전화로 한 번만 정리해 보셔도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렸던 몇 가지 기준에도 부합하지 않으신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여기까지만 보시길 바라겠고 이제부터는 남성역 해머튼의 장점과 아쉬운 점 소개해드리면서 선생님의 결정에 더 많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과 더불어 기준도 생각해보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가격과 조건부터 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남성역헤머튼 가격과 조건 분명 괜찮은데요. 그래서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보고 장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에겐 좋은 동호수 물건 있을 때 잡아야 하는 단지가 맞지만 선생님께서 지금 고민 중인 다른 단지들과 비교해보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강남권 신축단지 노리시는 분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기는 괜찮아 보여서 들어가면 손해보는 구조가 숨어 있습니다. 이 부분 모르고 계약하시면 나중에 정말 고생하실 수 있는데요. 솔직히 저희가 이수역 헤리드 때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이수역 헤리드도 가격과 조건이 좋아서 금방 완판됐고 추진도 빨라서 작년 시월에 조합 설립까지 완료되었는데, 그런데도 저희 쪽으로 팔아달라고 연락이 계속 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초반에 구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들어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조건이 좋다는 말보다 반드시 따져보고 들어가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구조 영상으로는 다 설명이 안 되니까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보이시는 마청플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 남성역헤머튼 영상 보고 연락했다 라고 말씀 주세요. 참고로 가격을 말씀을 드리면 이십오 평형은 육억대부터 삼십사 평형은 팔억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다만 타입, 층, 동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전화로 안내드리고 있고요. 조건도 보시면 계약금은 사천만 원부터 중도금은 무이자, 베란다 확장 기본, 가전 풀옵션이 기본 제공됩니다. 솔직히 조건만 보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전화로 구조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요즘 계약이 나오는 이유 분명합니다. 강남권에 신축 공급이 거의 없다 보니까 강남 거주하시는 부모님들이 자녀 명의로 계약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약 속도 생각보다 빠릅니다. 저희는 이걸 단순 분위기가 아니라 실제 수요라고 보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이번 계약자분들 중에도 이수역 헤리드 때 고민하다 놓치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때도 그랬습니다. 일 차 때 안 했다가 이 차 때 가격 오르고 삼 차 때는 더 오르면서 사람 몰리고 지금은 물건도 없습니다. 그래서 남성역 해머튼을 선택하신 건데요. 저희는 그분들 모두가 최상의 선택을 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분들의 상황에 맞는 선택이었다고 보는데요. 네, 오 년 뒤 아이 계획이 있는데 이 단지로 이사 가능하겠냐고요? 십 년 뒤에 얼마나 오를 것 같냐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질문들은 전화로만 답이 나옵니다. 선생님 자금 상황, 거주 계획, 리스크 허용 범위 이걸 다 들어봐야 판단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마청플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고 남성역헤머튼 영상 보고 연락했다 라고 말씀 주세요. 저희가 선생님 상황에 맞게 들어가도 되는지 말아야 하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요즘 아무데나 전화해서 분위기에 홀려 덜컥 계약금부터 넣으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십니다. 하지만 이미 낸 계약금은 저희가 대신 책임져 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이미 다른 곳에 상담 받으셨더라도 마청플 쪽에도 꼭 한 번은 전화 주세요. 장점, 단점 다 듣고 아니면 과감하게 접으셔야 합니다. 그 판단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점은 남성역 해머튼의 입지입니다. 즉 서울 동작구 남성역 입지가 괜찮아서 실거주하기도 좋고 차익도 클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계약금은 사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발코니 확장 가전제품 풀옵션 기본 제공하고 중도금 무이자라는 점은 엄청난 메리트가 맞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저희 마청플 채널 쪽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는 입지가 훨씬 더 중요하고 수요가 몰릴 입지라면 한두 달만 해도 혜택 이상의 가격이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남성역 해머튼이 그런 입지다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고 여기 남성역 해머튼의 입지가 선생님과 맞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입지가 선생님과 맞는지는 개별적인 거라 화면에 마청플 채널 쪽으로 연락 주시면 조언해 드리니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 말이 잠깐 샜는데 여기 남성역 헤머튼 입지가 괜찮습니다. 특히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두 가지는 칠 호선 남성역과 가까이에 있다는 점과 사당동 일대가 앞으로 천지개벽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저희는 왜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보냐면요. 현재 기준으로도 입지가 괜찮다는 점과 앞으로도 좋아질 입지라는 점 때문입니다. 현재는 남성역 이용하면 강남권으로 십 분 되면 이동이 가능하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단지가 입주하면 직주 근접 실거주 수요 강남권 부모님이 자녀들 집 장만 해주는 수요가 들어올 겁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건 현재 상태의 조건만으로도 수요가 꿋꿋할 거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사실 지금은 이 수요가 시장을 움직이게 할 거라서 신축 선호 수요, 서울의 공급 부족, 거기다 유동성 증가 이슈까지 더해서 남성역 헤머튼 쪽으로 돈이 몰릴 건데, 앞에서 남성역 일대를 포함한 사당동 일대의 개발 계획 엄청난 것 보셨죠? 그래서 남성역 헤머튼 앞으로도 입지가 더 좋아질 거라 수요가 더 많이 몰릴 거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주변이 신축단지들로 바뀔 때 이 인근 집값은 떨어졌나요? 물론 아인게메프가 오고 집값 반토막이 시대가 온다면 당연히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폭등하는 시기가 온다면 어떨까요? 집값 하락할 확률이 높을까요? 상승할 확률이 높을까요? 저희는 상승할 확률이 높고, 그러면 입지가 좋은 곳에 사람들이 더 몰리니까 입지가 좋고 앞으로도 좋아질 남성역 헤머튼 관심을 가지고 보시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입지가 좋다고 말씀드린 이 단지도 단점은 있고 장점이 있다고 해도 선생님께 맞지 않는 단지일 수 있으니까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서 이야기 들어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은 마청플 채널 전문이니까 화면에 마청플 대표 번호로 전화 주셔서 이야기도 들어보고 현장도 나와보시고 차분하게 둘러보시고 앞으로의 부동산 전략도 챙겨가십시오. 이번에는 남성역 헤머튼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여기도 단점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사실 앞에서 장점을 두 가지나 설명드렸지만 이 단지도 여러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단점이 선생님께 직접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지, 장점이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실제로 지금도 커버가 되겠다, 나한테 득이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만 계약을 하고 계십니다. 이 점은 개별적인 부분이라 화면에 마청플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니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 저희는 이 영상에서는 남성역 해머튼의 단점으로 지주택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남성역 일대가 위치도 좋고 얼마 안 남은 서울 강남권 입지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지주택이라는 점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봐서 지주택이라는 점을 단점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사람들이 싫어하는 지주택을 추천드리고 소개를 하는 걸까요? 사실 지주택이 명확한 단점입니다. 안 될 가능성도 있기도 하고 실제로 진행이 어려운 상태에 있는 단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꺼려 하시고 지주택은 절대 하지 말라는 영상들도 엄청 쌓여 있는 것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긴 지주택인 줄 아는데 왜 사람들이 계약을 할까요? 그리고 동작구는 지주택 출신 단지들이 많은데 왜 준공이 되는 걸까요? 앞에서 이번에 이수역 헤리드도 완판이 돼서 조합 설립이 된 이야기도 해드렸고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도 지주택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작구 지주택들은 결국 되는데요. 거기다 동작구 지주택들은 분양가 이십억에 나와도 완판됩니다. 솔직히 오늘 내일 되진 않습니다. 그런데 되면 분양가가 이십억에 나올까요? 삼십억에 나올까요? 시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가격에 나오진 않을 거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기다리면 돈을 벌 거라고 예상합니다. 왜냐면 앞선 지주택 단지들 다 그런 상황입니다. 참고로 지주택 투자하는 분들은 지주택만 합니다. 왜인 줄 아세요? 되기만 하면 돈을 많이 버니까 현장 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만 체크하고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모두에게 권하지는 않지만 조건과 계획이 맞는 분들께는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가능성 여부까지 솔직하게 알려드리니까 저희와 다른 분들의 이야기 들어본 후 네이버 검색하셔서 상담 받으셔도 되지만 객관적으로 설명해드리는 저희 마청플 채널의 이야기는 꼭 들어보시란 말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며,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점은 부동산은 장점과 단점이 다 공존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어떻게 헤지하느냐, 내가 감당이 되느냐를 꼭 생각해 보시고 계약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이런 부분 도움드리려고 영상도 제작하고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는 분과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화면에 마청플 대표번호로 연락 주셔야 남성역 해머튼이 선생님의 재무 상황, 가족 구성, 보유자산, 향후 계획 등을 고려했을 때 적합한 단지인지 목적에 맞는 단지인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필요하시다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이번 영상을 통해 남성역 해머튼 대해 알게 되셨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화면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 현장에 있는 상담사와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다각도로 검토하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